안녕하세요. 미분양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사상구에 위치한 엄궁 포스코 더샵을 분석해보겠습니다. 계약 조건은 중도금 무이자이며 입주시까지 오 퍼센트의 초기 자금만 필요한 장점이 있는 사업지입니다. 코로나십구와 미세먼지 등의 이슈로 나와 우리 가족 혹은 우리 자녀가 누리는 쾌적한 정주 여건을 확보하면서 안전한 통학 환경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은 사상 엄궁 더샵 리오몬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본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는 권역은 서구와 낙동강, 사하구와 북구에 접하였습니다. 강서구와 더불어 서부산권에 속하며 산업단지를 바탕으로 풍부한 근로자 수요를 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후 직주근접 실수요자를 확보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개요를 보면 대지 위치는 부산광역시 사상구 엄궁동 백삼십이 번지 일원이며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에 이르고 열한 개 동에 걸쳐 총 천삼백오 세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중 일반 분양으로 팔백육십육 세대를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주차는 총 천육백칠십이 대 가능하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유월입니다. 해당 지역은 공업단지로 인해 다른 주거 밀집 지역에 대비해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지만 탄탄한 일자리를 바탕으로 에이피티의 실수요자층 형성이 풍부하고 현재는 대규모 개발 호재를 품어 지역의 가치 상승 및 정주 여건의 변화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사상 엄궁 더샵 리오몬트에서 품은 상세 입지 환경 중 먼저 교통환경을 보면 남해 제이고속지선과 두 번 국도를 이용하기 용이하고 단지 주변 도보권 내에 다수의 버스 정류장을 갖추어 대중교통을 활용한 접근성도 양호한 곳입니다. 현재 버스터미널이 자리 잡았고 이 호선 부산김해 경전철과 경부선이 지나는 사상역에서부터 일 호선이 지나는 하단역까지 연결하는 지하철 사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입니다. 하단선을 활용하며 이동하면 이천이십오 년 개통 예정인 부전마산선까지 편리하게 갈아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후 획기적인 교통 인프라 변화가 기대됩니다. 그 다음으로 교육 환경을 볼까요? 안심 도보 학세권을 형성하면서 동시에 기숙형 중학교와 자율형 공립고교 등을 계획하고 있어 준수한 교육 여건을 제공할 수 있겠으며 대학교까지 형성되어 전반적으로 다양한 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인 수요층이 발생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를 수용할 수 있는 상업시설이 다양하게 발달하였습니다. 행정복지센터와 우체국, 농협 등의 공공 및 금융기관이 들어서 있고 유명 프랜차이즈 점포도 다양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잠시 시장 환경을 볼까요? 일 구역과 삼 구역에서는 재개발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어서 주택 가격이 상승세를 보입니다. 이미 최근 오 년 동안에도 집값이 꾸준하게 상승해왔지만 행정복합타운과 드림스마트시티 등의 대규모 개발 계획 발표 이후 가격 상승 폭이 더욱 커진 상황이어서 투자처로서의 가치도 풍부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상 엄궁 더샵 리오몬트의 실거주 입주민을 위한 단지 내부 설계 분석을 해볼까요? 방향은 남향 위주로 배치하고 페르마타 가든과 더샵필드, 놀이터와 주민운동시설, 미라지포레와 팜가든, 데일리가든 등을 마련합니다.
커뮤니티에는 오픈 스터디 카페와 스튜디오, 스터디룸을 마련하는 종로 엠스쿨을 유지할 예정이며 프라이빗 스터디룸과 휴게공간, 코인 세탁실과 북카페, 탁구장과 social dining 파티룸과 키즈룸을 설치하고 스포츠존의 골프 연습장과 사우나, 스크린 골프장 등이 있습니다. 주택 시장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사상 엄궁 더샵 리오몬트는 전반적인 입지 환경에 부족함이 없고 신도시급 정주 여건 구축에 대한 미래 비전도 갖추었으므로 내 집 장만의 기회로 삼으셔도 좋을 듯합니다. 끝으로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되고